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옆에 코로나 97이 보이시죠? 여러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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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97, 코로나 97답게 아주 아주 못생기게 생겼는데 오늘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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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한 엘리베이터를 한번 타볼 겁니다. 이게 아주 평범한 엘리베이터를. 근데 이게 과연 평범할까요? 절대 아닐 것 같은데 일단 이 코로나 97만 봐도 평범하지 않죠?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97이 아니라 콘이에요.
코로나
콘. 옥수수라고요.
어쨌든 코로나.
오늘은 제가 녹화가 잘 안 돼서
자, 이 친구를 밀고 자, 이 친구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제가 오늘은 녹화가 잘 안 돼가지고 오로라님이랑 같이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들여보냈어. 예, 맞습니다. 혹시 오,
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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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무슨 일이지?
If you are hearing this right now,
이거 공포게임 아닌 거 확실해?
예, 공포게임 아닌데, 평?
it seems that the elevator has broke. Please remain calm and stay away from the back wall.
안녕하세요, 아플입니다.
The elevator will be back in service shortly.
여기 사람이 땅에 박혀있어.
<laughs> 공포스러운데, 진짜로?
아하, 이거 공포게임 맞지?
공포게임은 아닙니다만. 근데 저도 이거 해본 적은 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해서 기억은 안 나.
안녕하세요. 공포게임 맞지? 공포게임 맞잖아!
아니었습니다.
오,
아니었습니다.
뭐야?
이거 재밌는 것들도 많고 좀 무서운 것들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좀 해봐서 알기 때문에 좀
저도 촬영해주세요.
예, 해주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출연 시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5, 4, 3, 2, 1.
오?
뭐지? 댄스 파티다. 댄스 파티? 댄스 파티?
와우.
라라라.
안녕하세요.
이게 바로 댄스 파티지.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댄스, 댄스. 재밌어요. 바로 이거지. 이렇게 신나는 것도 있다니까요.
오.
가끔씩 어이없는 게 막 생길 때도 하죠.
엘리베이터 닫히는 거 아니에요?
아, 엘리베이터 닫힐 때쯤에 TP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상한 사람 보이시죠? 이 이상한 사람들. 지금 머리에 손 달려있고 몸 짜가지고 한 애들은 여기 보시면 이 상점에서 구매해가지고 먹을 거를 먹으면 되는데 저는 안 먹는 거를 추천드려요.
오.
먹어도 뭐 코미디물을 할 수 있지만 방송각을 위해서 먹는 거지 사실상 더 더럽히려고 먹는 건 아니지만. <laughs> 근데 먹는다면 그 손 나오는 뭔가를 추천드리는데, 손 나오는 게 뭐였지? 몰라, 기억.
뭐지? 여기는
이것은, 나초 먹고 싶다.
뭐야 이거?
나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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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초 주세요. 나초, 나초 줘.
아, 먹고 싶어.
나초를 주세요. 아저씨, 나초 주세요.
낮춰줘!
나초! 나초를 주세요.
달라고!
주세요.
주세요! 네!
안 돼! 다 쳐버렸어.
저는 벽을 보고 벌 서는 중입니다.
왜 벌을 서고 있죠? 녹화가 안 된 게 속상한가요?
네.
<laughs> 에이, 겹쳐지네, 이거. 안 되네. 5, 4, 3, 2, 1.
오!
포켓몬이다, 안 돼! 이거 뒤로 와. 죽어버릴 수도 있어. 날아간다고.
진짜?
내가 이거를 몇 번 당해봤는지 알아? 어우, 다행이다. 우리 아니다. 구경해야지, 그럼. 이 스킬을 골라가지고 상대편을 이제 죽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빨간 쪽이 무조건 이겨요. 제가 말하는데, 빨간 쪽이 무조건 이깁니다.
오, 진짜요?
저 빨간 쪽밖에, 빨간 쪽이 이기는 것만 봤어요.
아! 어떤 사람이 시야를 가리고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얘들아, 나 녹화 중이야!
아.
빨간색 졌어, 이번에. 와, 드디어 예상을 깨고.
와.
코로나야, 넌 좀 옆으로 가 있으렴.
와, 재밌다.
아니, 이 아저씨 왜 끼어 있냐고. 친구야. 물론 NPC겠지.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뭐 깜짝이야. 스폰지밥?
잠시만.
스폰지밥.
스폰지밥이었어?
스폰지밥. 아, 스폰지밥.
오, 진짜 무서운데, 잠시만.
스폰지밥. 스폰지밥.
저기 안으로 가볼까?
스폰지밥. 스폰지밥.
오.
감옥?
여기 기다리는 데 아니야?
깜짝이야.
아, 스폰지밥 재밌었는데.
아니었고요. <laughs>
다시 벌리겠습니다.
벌써 알겠습니다.
7, 6, 5. 오, 열린다!
아이고.
과연.
제가 아!
Elevator, freeze right now.
잠시만.
If you take one step out the elevator, we will literally laser you into a piece of ham and explode your oofing head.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We are not here to mess around.
살려주세요!
We are here to catch a criminal.
제발 살려주세요!
이 친구 데려간대!
Now, has anyone seen this person?
어?
That's them.
야, 이 친구야, 이 친구.
You are now under our custody. We will make sure you never see a loved one or feel loved ever again in your life. Alright, boys, let's head back to base.
<laughs> 잘가, 친구야. 너의 희생.
잠시만, 친구들이 하나씩 사라지는 거예요?
아, 아니요. 죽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응, 이거 생존 게임이랑 비슷하잖아?
아, 그건 아니에요.
죽어도 다시 돌아올 수는 있어요. 그리고 그거 떨어져도 안 죽습니다.
여기 있네?
예, 안 죽어서 그래요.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치. 생존 게임이면 더 재밌었을 텐데.
이 친구부터 생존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게 말이야. 너 게임 나가는 게 어떠니, 친구야?
그래.
헉! 나 왜 이렇게 커졌어?
걸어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졌어?
걸어가! 걸어가!
뭐야, 저 사람들 걸려있는 사람들 뭐야?
와, 가자, 친구들! 뉴비들 안녕!
친구들, 뉴비들.
내가 1등이다, 친구들! 내가 1등이다!
안 돼.
따라와봐라, 1등이다. <laughs> 내가 1등이다. I'm one. I'm number one.
안 돼.
I'm number one. Yeah, I'm number one.
잘 가.
1. 빠샹.
이거 SCP.
SCP. 아, 도망가.
이거 어차피 우리 앞으로 못 가잖아.
그렇네. 못 가네. 으아, 나가게 해줘! 뭐야, 왜 갑자기 땅이 밑으로 좀 내려갔지? 설마 죽니? 친구야? 친구들아? 친구들아? 아, 살려줘!
와, 대박. SCP가 왜 안 나와? SCP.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다시 왔다.
뭐지? 이 아저씨도 왔다, 돌아왔다.
오, 아저씨 떨어져서 왔나봐. 방금 뭐였어?
여러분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일부러 몰카시킨 겁니다.
야.
이거는 SCP인데 이 바닥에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이 모서리 부분의 끝에 쪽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무조건 떨어져요. 왜 이게? 으아! 으아!
잠시만!
으아!
잠시만!
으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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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잠시만! 잠시만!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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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친구야, 친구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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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너도 한번 떨어져봐. 진짜 재밌어, 유튜브.
아니, 아니, 알아, 알아, 알아. 나 이거 떨어져봤어. 나 떨어져봤어. 나 떨어져봤어. 나 떨어져봤어. 나 떨어져봤는데, 떨어져봤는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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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으아!
뱅글뱅글 뱅글뱅글.
살려주세요! 으아!
우리는 뽑기통 안에 있는 <laughs>
으아! 떨어진다! 아! 꾹꾹.
우리는 뽑기통 안에 있는 뽑기.
바나나 친구들. 바나나, 바나나.
이번에 완전 종이 쪼가리 돼.
오, 아울로트 되게 귀엽다.
어디 어디.
빅치즈. 빅치즈, 빅, 빅, 빅치즈. 자, 우리 동료들의 빅치즈!
잠깐만.
빅치즈! 근데 빅치즈가 왜 치즈가 썩었는데? 치즈가 썩었어. 너 봐봐, 치즈가 썩었어.
헐. 근데 얘 갑자기 왜 온 거야?
아이고, NPC입니다.
동료됐다.
동료됐다. 너 동료가 되라.
너 동료가 되라.
코로나 97.
오, 이거 엘리베이터 생각보다 재밌는데?
재밌, 문워킹. 워킹, 워킹.
오.
어이, 너 잘하는데.
예. <laughs> 근데 얘 NPC잖아.
5, 4, 3, 2, 1.
과연.
여기, 무조건 여기야. 무조건 여기. 살아남으려면은 여기 있어야 돼. 어디에서 기차가 올지 몰라.
야.
I like singing. I like dancing.
I like dancing.
Like trains.
어우. 죽었다, 쟤.
헐.
근데 방심하면 안 된다. 또 올 수도 있어. 어우, 다행이다.
끝났다.
다행이다. 우리 코로나는 문워킹 해가지고 살았네.
문와.